안녕하십니까. 오오모리 일본어입니다. 자, 우리는 JLPT N 오 우리 지금 문법 파트 공부하고 있습니다. 핵심 문법 확인, 우리 오늘 구 강을 준비하였고요. 자, 문제 횟수 이 회까지 모두 마무리 지었고요. 오늘 삼 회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일 번부터 십육 번까지가 문법 형식이라고 하는 파트인데 오늘 팔 번까지만 한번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 것이에요. 자, 일 번부터 다시 체크 들어갑니다. 시작하겠습니다. 私の部屋は何々です。部屋 명사, 방이라는 명사입니다. 내 방은 이곳에다가 지금 이제 어떠한 단어를 맞춰서 넣어야 되는데 품사별로 긍정문이나 부정문이나 의문문이나 접속형이나 또 동사를 수식하는 부사형이나 명사를 수식하는 또 명사 수식형이나 이런 것들을 제대로 파악하고 있는가. 단어 암기하실 때 그냥 건성건성 암기하시지 마시고 품사가 무엇인가, 이것이 명사인가, 이로 끝나는 형용사인가, 동사인가, 나 형용사인가, 조사인가, 접속사인가 이런 것도 구분 잘 하셔야 됩니다. 절대 그냥 이렇게 허투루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잔소리같이 들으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일 번을 잘 보시기 바래요. 이 단어는 나올 때마다 제가 누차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실은 이것이 나 형용사인데 사람들이 볼 때 자꾸 형용사같이 착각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きれいだ가 기본형이에요. 자꾸 이가 보이기 때문에 자꾸 형용사로 착각하시는 분이 너무나도 많아요. 기본형 きれいだ,きれいだ, 깨끗하다, 아름답다, 예쁘다. 느낌상 방이라는 명사가 나온 걸로 보아서 이곳에서는 깨끗하다라는 뜻이 가장 적절할 것 같습니다. 나 형용사의 나이형으로 고쳐라 라고 하는 것을 보, 보고 있으므로 아, 이것은 나 형용사의 부정형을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가, 그걸 제대로 알고 있는가, 문법적으로 그걸 체크하는 겁니다. 나 형용사의 부정은 명사 부정하는 방법과 동일하게 만듭니다. 자, 그렇다면 명사 부정 ではない, では와 같은 말이 じゃない. 그러므로 何々じゃない, 뭐뭐이지 않다, 뭐뭐가 아니다. 명사일 때는 뭐뭐가 아니다 이렇게 해석하고요. 예, 나 형용사일 때는 뭐뭐하지 않다. 그렇다면 답은 일 번에서 등장이 됐네요. 나머지 것들은 뭐 체크할 것도 없습니다. 예, 다 틀린 말이니까요. 私の部屋はきれいじゃない.
私の部屋はきれいじゃない. 내 방은 깨끗하지 않습니다. です를 붙여버렸네요. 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私の部屋はきれいじゃないです。私の部屋はきれいじゃないです。 내 방은 깨끗하지 않습니다. 나 형용사의 현재, 다라는 어미 떼고 きれいです. 그게 현재형이죠. 부정 きれいじゃないです. 부정형입니다. 일 번의 체크였습니다. 자, 이 번 문제로 가보시죠. 자, 이 번 여기까지입니다. 昨日は何々. 자, 이번에는 이 부분에다가 일, 이, 삼, 사를 한번 쭉 훑어봤더니 暖かい라고 하는 이 형용사 있잖아요. 다시 한번요. 한 번만 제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暖かい. 이것은 이로 끝나서 형용사입니다. 자, 형용사를 긍정문으로 만들고 싶을 때는 이 기본형 뒤에다가 바로 です를 붙여버리면 돼요. 暖かいです. 따뜻합니다. 형용사 부정을 할 때는 이라고 하는 어미를 く로 바꾸고, 예, 바꾸고 ありません 또는 ないです. 이게 부정입니다. 暖かくないです.暖かくないです. 우리는 그것을 형용사 현재 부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서는 앞쪽에 나와져 있는 昨日라고 하는 것의 명사를 체크했더니 얘가 어제입니다. 그러면 어제는 과거이겠죠. 자, 그렇다면 형용사의 과거 부정형을 어떻게 만드는가, 그것을 지금 제대로 체크하라라는 문제입니다. 먼저 과거 부정을 만들기 위해서는 현재 부정을 먼저 아셔야 돼요. 暖かくないです.暖かくないです.ないです와 같은 말은 ありません.暖かくありません. 거기까지 먼저 부정 만들어 놓고 과거인 でした를 붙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거 찾으시면 되죠. 이 번에서 정답이 나왔습니다. 暖かく. 자, く는 이가 く로 바뀐 거고 ありません 부정 그리고 でした 붙였습니다. 暖かくありませんでした.昨日は暖かくありませんでした. 어제는 따뜻하지 않았습니다. 과거 부정. 그리고 한 가지 더. ありませんでした는 なかったです라고 하는 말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요. ありませんでした는 なかったです라고 하는 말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暖かくなかったです.暖かくなかったです 같은 말입니다. 昨日は暖かくなかったです. 어제는 따뜻하지 않았습니다. 이 번은 형용사 과거 부정 시제를 체크하는 문제였습니다. 자, 삼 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문제.
漢字のテストは何々とみんな言っていました. 漢字 한자라고 하는 명사죠. テスト 시험입니다. 한자 시험은 어떠어떠하다라고 みんな 모두 또는 전부 言っていました 말하고 있었습니다. 시제를 지금 딱 봤더니 맨 마지막에 ました라고 말을 하였죠. 과거 시제로 얘기했다는 것은 한자 시험을 이미 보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면 과거에 해당하는 그런 말을 찾아낼, 내야 될 텐데 이 괄호에 들어가는 말이 어떤 말일까? 보기를 볼까요? 大変. 아, 그렇다면 기본형은요. 大変だ라고 하는 나 형용사를 찾아서 大変だ,大変だ 여러 가지 뜻이 있거든요. 힘들다, 뭐 고생스럽다, 대단하다, 굉장하다, 엄청나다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는 나 형용사의 과거 시제를 찾아내라. 그런데 공손체의 과거 시제가 아니고 보통체, 다시 말해 반말체의 과거 시제를 찾아내야 됩니다. 또라는 조사 앞에는 이거는 보통체를 주로 많이 연결하거든요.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만. 자, 그렇다면 나 형용사의 보통체, 어미 다를 떼고 낫다 이렇게 만드는 게 보통체의 과거 시제입니다. 만약에 공손체 과거는 大変でした,大変でした,有名でした,静かでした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게 보통, 아, 공손체 과거죠. 보통체 과거는 뭐뭐였다, 有名だった,綺麗だった,静かだった,大変だった.漢字のテ漢字のテストは大変だったとみんな言っていました. 한 번 더. 漢字のテストは大変だったとみんな言っていました. 한자 시험은 어려웠었다, 대단히 힘들었었다 라고 모두 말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직역이죠? 한자 시험이 굉장히 어려웠다고 모두가 말하고 있었습니다. 나 형용사의 보통체 과거 시제 체크하라라는 문제였습니다. 말이 안 되는 것들 나머지 것들은 뭐 체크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 번 문제로 가보시겠습니다. 자, 사 번입니다. あのビルはエレベーターが何々不便です.
不便です는 불편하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원래 기본형은요, 不便だ가 기본형입니다. 불편하다, 便利다의 반대말이죠. 다라는 어미 띄어내고 어간 플러스 です 하는 게 나 형용사죠. 不便です 불편합니다. ビル는 빌딩, 건물이라는 명사를 가타카나 외래어로 표기한 것이고 エレベーター 역시 외래어죠. 엘리베이터가 어떠어떠 하여서 불편합니다. 일 번 なくて냐 ないで냐 이것을 찾아내는 거예요. 나머지 것들은 삼, 사 번은 뭐 말이 안 되니까 일단 내버려 두겠습니다. 자, 그러면 エレベーターがない, エレベーターがない, 엘리베이터가 없다라고 하는 말에서 일단 시작하겠죠. ない라는 말에 て라고 하는 이 조사를 붙이기 위해서 형용사에다 て를 붙일 때는 이것을 형용사의 접속형이라고 하는데 그럴 때는 이라고 하는 어미를 く로 바꿔줍니다. 자, 그렇다면 일 번이 정답이죠. エレベーターがなくて不便です。あのビルはエレベーターがなくて不便です。あのビルはエレベーターがなくて不便です。 저 빌딩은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불편합니다. 라는 말입니다. 사 번의 체크였어요. 자, 오 번의 문제로 가보시겠습니다. ボールペンで何々鉛筆で書きます. 자, 볼펜 대 뭐뭐으로 뭐뭐로. で를 이렇게 해석할 때는 우리는 수단, 방법, 재료의 で라고 얘기합니다. 볼펜으로 쓰지 말고 이런 말이 들어가면 좋겠어요. 鉛筆で書きます. 연필로 씁니다. 그러면 뭐뭐 하지 말고 또는 뭐뭐 하지 않고 이것에 해당하는 말을 알아야 되겠죠. 그 말이 바로 무엇인가? ないで라는 말이에요. 자, 이곳에서 ない라는 말의 부정형이 보입니다. 쓰다라는 書く라는 동사를 ない형으로 바꿀 때 일 그룹 동사는 あ단 플러스 ないで. 자, 그렇다면 書かないで,書かないで 답은 이 번이 정답이네요. ボールペンで書かないで鉛筆で書きます。ボールペンで書かないで鉛筆で書きます. 볼펜으로 쓰지 않고 연필로 씁니다. 오 번의 체크였고요. 자, 육 번 문제 또 넘어가 보십니다.
昨日は天気が何々.昨日 어제는 날씨가, 자, 그러면 이제 일, 이, 삼, 사. 여기서 한 가지 좀 중요한 문법이 있으니까 이것은 아마 잘 들어보지 못했던 문법 같기도 하고 제가 너무 많은 영상을 올려가지고 저도 기억이 좀 가물가물합니다. 일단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좋다라고 하는 이 형용사는 두 가지가 있지요. 하나는 이라는 것이 있고 하나는 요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둘 중에 아무거나 써도 되는데요. 구분하는 것, 구분해야만 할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는 어떨 때 쓰고 요이는 어떨 때 쓰는가? 한 가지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요이를 기억해 주세요. 요이라는 좋다는 어미가 활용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라고 하는 어미가 활용해야 될 때, 이때는 요이만 사용합니다. 들으셨죠? 어미를 바꿔야만 될 때는 요이만 쓴다. 그렇지 않고 다 기본형이 사용할 때는 이이 써도 되고 요이 써도 됩니다. 자, 그렇다면 그 내용을 체크해 두시고 어제는 날씨가 좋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가 들어가야 되겠죠. 어제는 과거니까요. 좋았습니다가 들어가야지 좋습니다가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형용사의 과거 시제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라는 어미를 깠다 데스, 깠다 데스 이렇게 바꾸셔야 되지요. 그러면 어미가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이는 못 쓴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요이라는 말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요이에서 이라고 하는 것을 무엇으로 바꾼다? 깠다 데스 이렇게 바꾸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것에 해당하는 말은 사 번이 정답입니다. 삼 번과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깠다라고 하는 말 안에는 이미 따라고 하는 말에 과거형이 들어갔는데 여기다가 대시다라는 과거를 또 쓰시게 되면은 중복이 돼버리죠. 그래서 이런 말은 안 된다는 거예요. 없어요, 이런 말은요. 엿같다, 이 따라고 하는 말이 과거이기 때문에 데스라고 하는 공손체만 쓰면은 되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좋다라는 이라고 하는 말에서 이를 맨 뒤에 있는 어미 이를 깠다로 해서 이깠다 데스 이렇게는 안 합니다. 어미 활용 시에는 요이만 쓸 수 있다. 나머지 것들은 이, 요이 다 써도 되겠습니다. 비교하시겠습니까? 昨日は天気が良かったです。昨日は天気が良かったです。 어제는 날씨가 좋았습니다. 육 번의 체크였습니다. 자, 칠 번 문제 가보실까요? この街で마치 마을에서, 이 마을에서 되는 장소로 해석하네요. 一番 가장 제일, にぎやか何々この辺です. 이 辺이라는 말은 근처, 부근, 주변입니다. 이 근처입니다. にぎやか다가 기본형이죠. にぎやか다 번화하다, 사람이 많고 번잡스럽다라는 말입니다. 이 마을에서 가장 번화한 것은, 그러면 것에 해당하는 것이 の고요. 은는에 해당하는 것 와. 이 것이라고 하는 말이 예, 지금 보시니까 완벽하지는 않지만 이렇게 어정쩡하게 생긴 명사 아닙니까? 우리는 이런 것을 형식적이다라고 해서 형식명사라고 해요. 그 사실은 소유 대명사로 쓰는 것이라고 하는 것과 같은 해석을 가지는 것. 예, 그게 소유 대명사, 명사를 대신 받아주는 것도 있으나 형식적인 명사로 해석하는 것도 있습니다. 똑같은 것인데 그렇습니다. 명사 앞쪽에 나 형용사가 올 때는 다라는 어미를 나라는 어미 변화시켜줘야 명사와 연결하죠. 그래서 답은 일 번이 정답입니다. この町で一番賑やかなのはこの辺です。この町で一番にぎやかなのはこの辺です。 이 마을에서 가장 번화한 것은 이 근처입니다. 칠 번의 체크였습니다. 자, 팔 번 문제로 가보시겠습니다. 팔 번. この靴は 구두, 이 구두는 何々とてもいいです。とても 아주 매우 너무 いいです 좋습니다. 良いです 써도 될까요? 예, 됩니다. 기본형 자체가 쓸 때는 이, 良い 다 쓸 수 있다고 했어요. とても良いです,とてもいいです. 자, 괄호에 어떤 말을 집어넣어야 될까? 일, 이, 삼, 사를 체크해 보실까요? 나형으로 가야 될까? 노형으로 가야 될까? 니로 가야 될까? 대로 가야 될까? 이것을 찾아냅니다. 나라고 하는 말은 뭐뭐한, 뭐뭐인. 丈夫の 이런 말은 조금 보지 못한 것 같죠? 니라는 말은 뭐뭐하게 라고 하는 부사형으로 바꿀 때, 데라는 말은 접속형으로 바꿀 때, 뭐뭐고, 뭐뭐해서, 예, 뭐뭐하고 이렇게 해석할 때는 데. 기본형은 丈夫다에서 시작한 거죠. 丈夫だ. 丈夫다는요, 튼튼하다, 견고하다, 질기다 이런 말이죠. 나 형용사, 丈夫な 튼튼한, 丈夫で 튼튼하고, 丈夫に 튼튼하게. 어떤 말이 가장 어울려요? 사 번이 가장 좋습니다. 그러므로 십, 죄송합니다. 팔 번의 문제에서는 나 형용사의 접속형 문장을 연결하는 형태에서 어떻게 어미 변화시키는 것을 제대로 알고 있는가, 그것을 체크하는 문제이네요. この靴は丈夫でとてもいいです。この靴は丈夫でとてもいいです。 이 구두는 튼튼하고 아주 좋습니다. 또는 튼튼해서 아주 좋습니다. 팔 번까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문법 문제 삼 회 시작했는데요. 팔 번 문제까지 마무리 짓고 다음 시간 또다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今日はここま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